눈이 똑같은 사람도 있지만 어떤 사람은 한쪽 눈은 잘 뜨고 한쪽 눈 낮고 이런 사람 많아.
어, 맞아요.
이런 사람은 한쪽 눈이 선천적으로 뜨는 힘이 약하잖아. 그런 사람들은 봐봐, 이렇게 움직이고 있잖아, 그지? 이렇게 움직이는데 쌍꺼풀 똑같이 만들어버리면 이렇게 움직이거든. 쌍꺼풀 짝이 돼. 이렇게 뜨면 쌍꺼풀이 크게 보기 작게 보이겠어?
작게 응.
작게 보이지. 이러면은 크게 보이겠지.
크게 보여.
쌍꺼풀을 작게 만들면서 눈매 교정을 해야 돼. 왜냐, 눈매 교정 한다 해가지고 100% 되는 게 아니야. 100%까지 돼버리면 눈이 좀 감았을 때 좀 떠. 잘못하면 이렇게 움직이는 거를 끌어 올린 다음에 이렇게 움직이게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걸 이만큼 올려주거든. 그러면 눈이 잘못 뜰 수 있어. 눈 감았을 때. 무작정 그러면 안 돼. 눈매 교정도 적당히 해야 되는 거지. 눈 떴을 때 기준으로 완벽하게 맞춰버리면 눈 감을 때 눈이 떠버려, 잘못하면. 그레이드에 따라서. 약한 사람은 괜찮은데 눈매 안검하수 심한 사람은 그럴 수 있거든. 그런 것도 감안해야 되고, 눈을 뜰 때 힘이 약하면 쌍꺼풀을 줄여. 짝으로 해. 그러니까 이쪽 쌍꺼풀은 좀 예를 들어 8mm 하면 얘는 7mm 잡는 거야. 그리고 눈매 교정을 해. 그래도 비슷하게 돼. 쌍꺼풀도 줄이고 눈매 교정도 더 하고, 그러니까 좀 더 올라가게 해주는 거지. 그런 것들 다 맞춰야 되거든.